팔 번 친업 어시스트. 턱걸이를 도와주는 운동입니다. 무게가 많을수록 쉬워집니다. 처음에는 무게를 올려서 시작하도록 합니다. 발판을 밟고 올라갑니다. 손잡이는 어깨 넓이보다 넓게 잡아줍니다. 어시스트 패드에 무릎을 올린 후 운동을 시작합니다. 등에 힘을 주고 팔꿈치를 당겨 날개뼈 하부가 모아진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당겨줍니다. 밀어내듯 천천히 늘려주고 다시 당겨주고를 반복합니다. 턱은 들고 가슴이 천정을 닿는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당겨주세요. 운동이 끝나면 한 발은 발판을 밟고 한 발은 천천히 어시스트 패드를 놓아주세요.